자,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믿고보는 횟집티비 횟집실장님입니다. 자, 오늘 뜰 거는 좀 많아요. 광어, 말쥐치, 그 다음에 도미, 방어, 놀래미, 우럭, 다양하죠 종류가. 음. 자, 오늘은 이렇게 떠볼 건데요. 오늘 뜰 거는 원형 접시에 어, 일자로 뜨는 게 아니라 약간 다방면으로 뜨는 거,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있죠? 타원 영상, 그것처럼 원형도 어, 다방면으로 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 저는 회를 쓸 때 작은 거부터 써요. 작은 거. 작은 걸 끝단으로 맞추기 위해서 어, 제일 작은 말쥐치를 올려주고, 어, 말쥐치를 올려주고, 자, 두 상이니까 다른 쪽 상도 하나 올려주시고, 다음 작은 거 놀래미, 놀래미도 쓸어서 올려주고, 반대쪽 상도 똑같이 놀래미를 올려주고, 그 다음 작은 거 우럭, 우럭도 한쪽씩, 두 상이니까 한쪽씩 올려주면 되겠죠. 한쪽씩 올려주고,
공주. 아이고 좋아. 은영아, 여기 낙지 한 마리 있는 거 탕탕 쳐줘.
네. 어우, 손님이 와서 조금 빨리 뜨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광어, 약간 느긋하게 뜰려 했는데 손님이 왔으니까.
은영아, 이거 십육 번이래.
네.
나 지금 조금씩 보고 있어.
이, 자, 반반씩, 어, 이거까지. 자, 짜투리 이용해서 남은 공간 다 쓸어주시고, 자, 남은 부분은 뱃살, 지느러미살로 이렇게 채워주면 되겠죠. 아, 회는 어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. 제가 지금 회를 좀 빨리 떠야 되는 상황이라 어, 한쪽만 보여드리고 어, 영상을 여기까지만 찍도록 할게요. 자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